도널드 트럼프의 파격적인 코인 정책으로 이 코인들이 백 배 이상 대폭등하여 코인 강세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작게는 십만 원만 투자해도 수백만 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대통령 임기가 시작된 지금 트럼프가 암호화폐 친화적인 공약을 제시하며 코인 시장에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죠. 트럼프의 대통령 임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트럼프 랠리가 찾아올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대형 분석기관과 코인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행보와 연관된 메타들이 강세를 보이며 코인 시장을 주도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요. 지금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메타로는 에이아이 관련 코인이 떠오르고 있죠. 이와 관련하여 트럼프의 당선 이전부터 에이아이 관련 행정명령을 백지화하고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규제를 완화했으며 에이아이 분야의 투자를 계획해왔습니다. 또 에이아이 및 crypto 차르 직책을 신설하겠다고 발표하며 친암호화폐 인사인 데이비드 삭스를 임명했는데요. 그리고 최근 에이아이 에이전트 메타의 열풍을 일으킨 고트코인의 시작으로 수많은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이 등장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에이아이 기반 밈코인 파트코인은 출시되고 단기간에 이십만 배 이상 폭등했으며 ai16z 역시 신고점을 경신하면서 천백 배 상승하여 에이아이 밈코인의 대장 자리에 올라섰죠. 또한 최근 저점으로부터 육백 배 폭등한 에이아이 에이전트 플랫폼인 버추얼과 버추얼 기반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들의 폭발적인 상승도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중 루나코인은 에이아이 에이전트 루나와 연동되어 단기간에 이만 삼천 배 상승했고 에이아이 기반 뉴스를 공유하는 ai XBT 코인도 팔천삼백 배 급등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투자에 대해 조언해주는 에이아이 밈코인 베이더도 출시와 동시에 많은 주목을 받으며 단기간에 이천오백 배라는 강세를 보여주었죠. 이처럼 에이아이 관련 코인의 성장세에 따라 에이아이 개발을 지원하는 디핀 관련 코인들도 주목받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디핀 메타의 대표 코인인 에이셔는 백십억 원이 넘는 최대의 수익을 기록했으며 에이셔와 협력 중인 아이오넷 역시 네트워크 출시 이후 전체 수익이 삼백만 달러, 즉 사십사억 원을 돌파하면서 디핀 플랫폼에 대한 수요가 상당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관련 코인의 급등과 함께 최근 등장한 탈중앙 과학인 DeSci 관련 코인도 주목받고 있죠. 바이낸스가 launchpool 대상으로 선정한 DeSci 관련 플랫폼 코인인 바이오는 큰 화제가 되었으며 관련 밈코인 드럭스도 삼십 분 만에 백칠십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더해서 DeSci 기반 밈코인 미라는 출시 이후 천 배 가까이 상승하며 화제가 되었는데요. 특히 밈코인 미라는 유명한 창업자 시치첸의 딸이자 희귀병에 걸린 미라를 모티브로 탄생했으며 미라코인의 개발자가 시치첸에게 미라코인 공급량의 절반을 기부하고 이를 희귀병 연구기금으로 사용한다고 발표하면서 큰 관심을 받았죠. 뿐만 아니라 트럼프는 미국 정부효율부 도지의 책임자로 일론 머스크를 임명했고 이로 인해 도지코인과 관련된 밈코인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도지코인과 정부효율부 도지 사이에 접점을 만들어 도지코인은 이백 퍼센트 급등했으며 머스크가 페페밈을 트위터 프로필에 설정하면서 이백오십팔만 배 폭등한 페페코인도 단기 급등했죠. 그리고 밈코인 다음으로 실물자산 토큰인 알더블유에이 메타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알더블유에이 펀드인 비드를 출시한 이후 관련 코인들이 급등했으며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가 온도파이낸스와 체인링크를 매수하면서 신고점을 경신하며 급등을 보여주었는데요.
더해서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는 주요 DeFi 코인들도 매수하며 강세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에이브는 최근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트럼프 프로젝트와 파트너십을 체결한 에테나도 사십 퍼센트 급등했으며 트럼프 프로젝트가 카우 플랫폼을 이용해 거래한 것이 알려지면서 카우코인도 이백이십 퍼센트 급등했죠. 이와 관련하여 트럼프 정부가 추진하게 될 코인 관련 정책으로 DeFi 분야가 수혜를 입으면서 관련 코인의 강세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가 공약으로 제시한 미국 정부의 비트코인 비축에 관해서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 오십만 개를 매입하는 계획이 실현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시되면서 비트코인 시장에도 강세가 예상되는데요. 결국 정리하자면 트럼프가 최근에 보여준 코인 관련 행보로 인해 에이아이, 디핀, DeSci와 밈코인, 알더블유에이는 물론 비트코인 기반 DeFi까지 여러 메타들이 투자자의 관심을 받으면서 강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코인 시장에서 주목받는 메타들을 대표하는 이 다섯 가지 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면서 다음 코인 강세장의 주인공이 되리라 기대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바로 이 코인들의 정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더해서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마찬가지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더해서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파트코인인데요. 파트코인은 현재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의 대표로 저점 대비 이십일만 배 폭등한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 고트코인의 성장 기반이 된 에이아이 에이전트 터미널 오브 트루스의 출시 시나리오를 모티브로 만들어졌죠. 그리고 대형 암호화폐 분석업체 메사리의 전문가들이 파트코인의 전망을 긍정적으로 본다는 자료가 공유되기도 했으며 바이낸스가 최근 파트코인의 상장 소식을 알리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영향을 미치면서 파트코인이 빠르게 성장하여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의 대표가 될 정도로 위상이 높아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세계 최대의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 설립자가 고트코인을 예시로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의 중요성을 강조했고 바이낸스도 에이아이 관련 코인 보고서에서 고트코인을 대표 사례로 언급했으니 터미널 오브 트루스의 영향을 받은 파트코인이 앞으로 더 많은 관심을 받으면서 강세를 보여줄 수도 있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아이오넷인데요. 아이오넷은 에이아이 개발을 지원하는 분산형 컴퓨팅 네트워크 프로젝트로 최근 업비트 상장 후 사십 퍼센트 급등한 렌더 토큰하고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며 삼십오 퍼센트 폭등을 보여준 에이아이 관련 코인 에이셔하고도 파트너십을 체결한 상태죠. 뿐만 아니라 저점으로부터 천백 배 이상 급등한 에이아이 식스틴즈와 협력 소식이 전해졌고 일주일 만에 삼백오십 퍼센트 폭등한 팔라와도 아이오넷과 파트너십을 체결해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들과의 연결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오넷은 기존 클라우드 서비스보다 최대 구십 퍼센트 저렴한 컴퓨팅을 제공할 수 있기에 에이아이 개발은 물론 DeSci 메타의 성장 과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따라서 에이아이와 DeSci 메타가 코인 시장의 중심이 되면서 아이오넷하고 협력하는 프로젝트도 많아지면서 아이오넷의 강세를 불러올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오리진 트레일, 트랙코인인데요. 트랙코인은 물류 데이터를 블록체인에 등록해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탄생한 블록체인이며 분산형 지식 그래프 디케이지라는 에이아이를 개발해 여러 프로젝트에 적용하여 트랙 블록체인에 등록한 데이터를 관리하고 있죠. 더해서 트랙은 DeSci 관련 커뮤니티를 지원할 수 있는 에이아이 기술도 보유하고 있으며 현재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에이아이 및 DeSci 메타와도 접점을 지니고 있죠. 특히 에이아이 유통 분야의 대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데요. 먼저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엔비디아의 인셉션 프로그램에 합류해 협력 관계를 맺었고 스타트업을 지원하는 클라우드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구글의 지원도 받고 있습니다. 더해서 전세계 기업들이 활용하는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오라클과 블록체인 통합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세계 최대 유통기업인 월마트와 미국의 대형 철도회사 노폭 서던하고도 강력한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에이아이와 유통업을 결합할 수 있는 탄탄한 지원을 받고 있는 코인이기에 앞으로 많은 주목을 받으며 강세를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메이커 코인인데요. 메이커 코인은 일 세대 DeFi 코인으로 현재도 칠조 원 이상의 예치자산을 기록하여 DeFi 시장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죠. 특히 메이커 코인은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인 다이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특징 덕분에 도널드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메이커의 가치 상승을 도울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가 스테이블 코인의 광범위한 사용을 계획하고 있으며 최근 유에스디이와 밀접한 관련된 DeFi 코인 에테나를 매수하여 신고점을 경신한 데다 파트너십도 체결하면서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이죠. 이에 따라 다이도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하고 접점을 지닐 가능성이 있으며 메이커도 조명되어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리라 예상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메이커 코인은 알더블유에이 메타를 대표하는 코인이기도 한데요. 메이커는 일조 원 넘는 규모의 상금을 걸고 알더블유에이 대회를 진행하고 있으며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도 해당 대회에 참여를 추진한다고 알려졌죠. 이와 관련하여 블랙록의 bid를 지원하는 에테나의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티비가 알더블유에이 대회에서 모습을 드러내며 출시 하루 만에 구백사십억 원에 달하는 예치금을 기록했습니다. 이로 인해 메이커 코인의 인지도 상승과 함께 강세가 예상되는데요. 한마디로 메이커 코인은 스테이블 코인과 DeFi, 알더블유에이 분야에 전부 연관되어 있으니 암호화폐 강세장을 주도하는 핵심 코인으로 떠오르리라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로 알려드릴 코인은 코어 코인인데요. 코어는 비트코인을 보완하고 smart contract를 지원하는 비트코인 관련 프로젝트죠. 최근 코어는 자체 개발한 staking 시스템을 활용해 비트코인 기반 staking을 지원한다고 발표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디파이 테크놀로지는 대형 암호화폐 기업들이 이천억 원 넘는 규모의 비트코인을 코어체인에 staking했다고 알려지기도 했고, 그 덕분에 코어체인에 예치된 자산은 지난 상반기에 사십삼억 원에서 역대 최고점인 일조 사천억 원을 달성하면서 삼백사십 배 성장했는데요.
현재 비트코인 sidechain 중에서 가장 큰 점유율인 삼십 퍼센트 이상을 자랑하고 있죠. 이처럼 예치된 자산이 많아진다는 것은 해당 체인을 이용하는 사람이 늘어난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코어코인의 가격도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암호화폐 스타트업인 해밀턴이 최초의 비트코인 기반 미국채 토큰인 에이치유에스티를 발행했으며 코어코인이 비트코인 기반 알더블유에이 메타라는 새로운 분야를 개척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코어는 현재 주목받는 중인 비트코인 관련 코인으로 팔백 퍼센트 평균 수익률을 기록하여 전체 코인 시장에서 최상위권의 수익률을 보여준 데다 앞으로 사경원 규모로 성장할 잠재력도 갖추고 있어 코어코인이 강세를 보여줄 기회가 찾아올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구십이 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일 차 목표가가 삼백십이 원 부근이었고 이 차 목표가가 사백팔십 원 부근이었는데 이 차 목표가 기준으로 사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네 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열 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여덟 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백만 원으로 삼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